안녕하십니까, 김용삼입니다. 오늘은 이승만에 대한 열 가지 오해와 이해, 벌써 일곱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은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그동안에 제가 이승만 대통령을 공부를 하면서 펴낸 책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 자랑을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책이 어떤 것이냐 이런 걸 물어오는 독자분들이, 아, 시청자분들이 계셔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그 이승만과 기업가 시대라고 해서 이승만 대통령의 시대를 어, 산업과 경제 관점에서 바라본 그런 책입니다. 지금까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는 외교라든지 정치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분석이 있었습니다만은 이승만 대통령 시대의 산업과 경제의 면모를 연구한 책들이 그다지 없어서 제가 좀 그 공부를 해서 책을 냈는데요. 이승만 시대의 산업경제를 엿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어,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 이승만과 네이션 빌딩이라는 책을 제가 냈습니다. 이 책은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건국하는 과정에서 도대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 건국을 했는지, 그리고 건국을 둘러싼 그 당시에 국제정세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하는 것들을 그 소개를 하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낸 책이 대한민국 건국의 기획자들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이승만 대통령을 도와서 이승만 대통령하고 함께 대한민국을 건국하는 데 힘을 보탰던, 그리고 아이디어를 보태주고 노력을 했던 그런 분들에 대한 인맥 연구를 한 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책을 또 한 권 냈는데요. 요것은 아, 청일전기, 이승만 대통령이 감옥 안에서 청일전기라는 책을 편역을 했습니다. 이게 완전히 그냥 천팔백팔십 년대식의 그, 그 고어투로 돼 있어서 일반인들이 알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책인데, 이승만 대통령이 편역하신 걸 제가 요즘 우리 글로 다시 옮긴 책입니다. 칠월 되면, 칠월 이십오일 날 되면은 청일전쟁이 이 땅에서 벌어진 지 백이십일 년 되는 그런 해인데요. 이때를 맞아서 청일전 전쟁이 우리 땅에서 어떤 모습으로 그 전개됐고 또 이 전쟁이 가지는 역사적 의미가 뭔지를 잘 알 수 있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오늘의 그 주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오늘의 주제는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은 분단 정권의 출범이기 때문에 이것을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좌파들이 주장을 합니다. 자, 과연 그러면 이것이 사실에 맞는 말일까요? 저는 이런 질문을 하고 이런 그 주장을 하는 그런 좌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웃기지 마라. 대한민국 건국은 축복이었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왜 축복이었느냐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한국은 이념적 내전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떤 내전이냐? 한국 사회가 지금 큰 부류로 지금 그 분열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대한민국의 건국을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또 한편에서는 대한민국의 건국을 인정하지 않고 분단의 시작이라고 이렇게 부정하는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이 두 세력들이 특히 분단, 건국을 분단의 시작이라고 이렇게 외치는 이, 이 민족을 앞세워서 역사를 통일지향적으로 바라봐야 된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세력과 대한민국 건국이야말로 정말 오늘과 같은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 데 있어서의 그 지름길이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거의 내전을 방불케 하는 이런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좌파들은 대한민국의 현대사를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반민중, 반민족, 반민주로 점철된 이런 더러운 역사다. 따라서 이 역사는 청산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왜 이 사람들이 이런 주장을 할까 고민하다가 새로운 자료를 하나 찾아냈는데요. 바로 이 자료입니다. 이게 천구백육십오 년에 나온 한재덕 씨라는 분이 쓴 김일성을 고발한다라는 책입니다. 이 한재덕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일제시대에 그 일본 공산, 그러니까 공산주의 활동을 했던 마르크스 레닌주의자인데, 이 사람이 신문기자를 하다가 북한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김일성이 귀국을 했을 때 김일성 전담 기자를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흔히 듣는 위대하신 김일성 장군이라는 용어를 만든 사람이 바로 이 한재덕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보기에 처음에는 김일성이 진짜로 그 말로 민족을 그 구원할 그런 구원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노는 꼴을 보니까 소련 공산당의 지시를 받아서 북한에다가 소련 공산당의 분국과 같은 이런 괴뢰 정부를 만드는데 김일성이 앞장서고 있, 있더라는 겁니다. 여기서 큰 충격을 받아서 이 사람이 결국 그 자리에서 쫓겨나고, 마지막으로는 천구백오십육 년에 어, 일, 미국에서, 아니, 북한에서 일본으로 그 공작을 하라는 그런 지시를 받고 일본으로 건너왔다가 거기서 개과천선하고 한국으로 귀순한 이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분이 이 책을 통해서 북한의 역사가 얼마나 허위로 날조되어 있는 역사인지를 증명을 하는 이 책을 천구백육십오 년에 냈습니다. 제가 이거 헌책방에서 찾아냈는데요. 여기를 보면 대한민국이 정말로 그 어떤 그 외세라든지 이런 거를 배격하고 민주국가를 세우려고 그 무진 노력을 할 때 김일성은 소련 공산당의 일원으로 북한에 들어가서 괴뢰정부를 세우는데 앞장섰다는 내용들을 여기 적나라하게 썼습니다. 이러한 자기네들의 역사를 숨기기 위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저런 식으로 왜곡하고 폄하하고, 그리고 한국의 현대사를 아주 날조를 해서 이런 아주 악선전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뭐 역사적인 해석을 새로 하고 역사적 사실을 새로 찾아내서 이런 허위와 날조를 우리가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이 건국이 됐는데, 과연 그렇다면 이승만 대통령은 왜 대한민국을 건국했을까요? 통일정부를 우리가 그 당시에 통일국가를 수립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팔일오 해방이 되자마자 삼팔선으로 국토가 분단이 되고 외국군이 군사점령이 시작됐습니다. 삼팔선 이북에는 북한이 들어와 있고 이남에는 미군이 진주를 해서 군정을 실시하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일제로부터 해방이 되면은 민주국가, 그야말로 독립국가가 건설되는 줄 알았는데 미국과 소련에 들어앉아가지고 군정을 펼치고 있으니 진정한 우리의 자주국가가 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지 간에 남한만이라도 주권이 있는 정부를 세워서 우리의 국가를 만들면 그때서부터 우리가 우리의 주권을 주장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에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을 건국하게 됐습니다. 반면에 그 당시에 남한에서도 그 대한민국의 건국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분이 김구와 김규식 같은 그런 분이었죠. 이런 분들의 주장은 물론 일, 일견 뭐 그 사람들의 주장이 백 퍼센트 틀린 건 아니었습니다만은 한국에 처했던 국제적인 현실에서 과연 스탈린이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이십일 날 북한에다가 단독 정부를 세워라 라고 지령을 했고, 그 지령에 의해서 일사불란하게 북한에는 단독 공산정부 수립이 추진됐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에 북조선 인민, 임시인민회라는 그 정부가 수립이 됐고, 사십칠 년도에는 여기서 임시자를 떼버리고 임, 그 임시자를 떼버리고 그 북한 <clears throat> 정식 정부가 세워지는 이런 상황에서 유엔의 유엔 감시하에 의해서 남북한 선거를 하겠다고 그렇게 유엔이 결의를 했을 때 북한이 유엔의 위원단이 북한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방해를 했고, 또 유엔 감시하에 선거도 방해를 했기 때문에 분단이 된 것이죠. 따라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분단 정부가 수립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전적으로 북한의 잘못이지 그것이 이승만 대통령의 잘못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역사가 그 엄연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의 약점을 감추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승만이 분단의 원흉이라고 이렇게 매도하는 그런 아주 몹쓸 짓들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좌파들의 역사 날조인데요. 이것은 그야말로 역사적 엄연히 살아있는 육십 년, 칠십 년 전의 역사적 사실을 날조를 해서 뒤집어 씌우는 이런 못된 짓들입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이십일 날 북한에다가 공산정권을 수립하라고 이미 지령이 내려왔고, 그 지령에 의해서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에 북조선 임시인민회라는 단독정부가 수립이 되고, 사십칠 년에는 또 임시라는 간판도 떼내버리고 실질적인 단독정부를 수립해놓고도 이런 허위 억지 날조를 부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우리의 정말 자손들에게, 우리의 후대들에게 역사적으로 이런 사실을 밝혀줘야 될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이 건국이 됐는데요. 이 대한민국의 건국이 가지고 있는 역사적 의미가 무엇일까요? 저는 무엇보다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서부터 대한민국이 국민이 주인이 되는 그야말로 근대 국가의 출범이라는 역사적 의미를 저는 부여하고 싶습니다. 그 이전에 우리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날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기 위해서 제헌의회 선거를 실시했습니다. 그때 전 국민 중에서 투표권을 가진 유권자 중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한 표씩을 행사하는 보통 선거권을 부여했습니다. 저는 이게 상당한 역사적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요. 민주주의의 선진국이라고 하는 영국이라든지 프랑스 사례를 보면 여성들에게 투표권을 그 제공한 게 영국의 경우는 천구백이십팔 년이고 프랑스의 경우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가서야 여성들에게 투표권을 제공을 했습니다.
스위스의 경우는 좀 특이한 나라입니다. 스위스 제가 가보니까 스위스가 이제 연방제 국가인데 여성들에게 최초로 투표권을 제공한 것이 천구백칠십일 년이고 일부 주에서 칠십일 년에 여성들에게 투표권을 부여를 했고 마지막 주에서 여성들에게 투표권을 부여한 것이 천구백팔십구 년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한민족 역사상 최초로 선거라는 것을 해서 국민의 대표를 뽑을 때 그때 이미 우리는 양반에게도 한 표, 뭐 일반 백성들도 한 표, 여성들에게도 한 표, 모든 사람들에게 보통 선거권을 부여함으로써 정말로 민주주의의 아주 출발부터 우리는 빠르게 시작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진짜 근대적 개념의 민주국가가 드디어 탄생을 했는데 한반도 역사상 국민이 주인이 되는, 그야말로 국민이 국민의 대표를 선출하고 그리고 국가를 이끌 수 있는 대통령을 선출하는 이런 그야말로 주권을 행사한 게 역사상 처음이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가 탄생됨으로써 우리가 민주주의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국민 개개인의 잠재적인 역량을 다 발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을 해서 오늘과 같이 그야말로 선진국 반열에 오른 대한민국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이 탄생하지 않았다면 오늘과 같은 이런 번영과 자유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공산화됐을 겁니다. 모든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방건국 당시의 남북한 사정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웠던 점은 우리의 문맹률이 칠십팔 퍼센트나 돼서 국가를 이끌어 나갈 지도계급이 부재했다는 점, 이것이 정말 안타까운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일본 사람들이 삼십오 년 몇 개월 동안 한반도를 식민 통치라는 과정에서 아주 산업구조를 기형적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북한 지역에는 지하자원이 좀 나고, 그리고 이백만 가까운 일본 관동군이 만주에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사람들에게 어떤 보급이라든지 중국 대륙 침략을 위한 어떤 전진기지를 위해서 북한 지역에다가는 뭐 제철소도 짓고 비료공장도 짓고 또 발전소도 짓고 많은 공업시설들을 건설을 했습니다. 반면에 남한은 거의 남한은 뭐 농사만 짓게 했죠. 그래서 이러한 산업구조를 남농북공의 산업구조라고 하는데, 이러한 기형적인 산업구조 덕분에 북한이 남한보다 출범 초기부터 천구백칠십 년 초반에 이르기까지 국민소득이라든지 삶의 질에서 세 배나 잘 살았습니다. 우리 국민소득의 세 배나 잘 살았고, 그리고 아시아에서 북한은 일본에 의해서 제이 위의 공업국 대접을 받았습니다. 남한은 정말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출범을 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정말 허리띠를 졸라매고 미친 듯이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화면을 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어려운 와중에 미국이 한국을 버리고 떠나가게 됩니다. 미국이 그러면 왜 한국을 버리게 됐느냐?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또 사정이 있었죠. 이 차 대전을 진행하는 동안 이 독일의 나치와 일제 군국주의자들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천이백만에 달하는 아주 대군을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전쟁이 끝나니까 이, 그 많은 군대를 유지할 수가 없고 그래서 급격히 십분의 일로 군사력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모자라는 군사력은 핵무기를 통해서 그것을 보완을 한다 하는 이제 핵전력 우위 전략으로 하다 보니까 급격하게 줄어든 이 미국의 군사력을 자기네들의 국가 이익에 맞는 지역에 배치를 하기 위해서 미국이 천구백사십육 년에 전 세계 열여섯 개 지역과 국가를 대상으로 주요도 순위를 조사했습니다. 불행하게도 그 조사에서 한국은 미국이 정말 국가적인 이익을 걸고 지켜야 될 열여섯 개 지역 혹은 국가 중에서 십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지켜야 될 가치가 없는 지역으로 이렇게 판정이 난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가뜩이나 모자라는 이런 저 병력을 남한에다가 이렇게 그 주둔시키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판단을 해서 한국에다가 남한에다가 그 정부를 구성하고 그리고 철수하는 것으로 결론을 냈습니다. 남한에다가 그 정부를 구성하되 유엔의 주관하에 정부를 구성을 한다 하는 계획에서 한국 문제를 유엔에 이관하게 됩니다. 이러한 결정을 한 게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따라서 구월 이십구일 날 미국은 정식으로 한국에서 손을 떼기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손을 떼고 천구백사십구 년에 이제 그 미군이 철수를 하죠. 그 철수했던 그 미군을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다시 붙잡아둔 것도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어떻게 붙잡아뒀느냐?
미국은 이제 육이오 전쟁이 터지니까 막대한 병력을 그 한국에다가 보냈습니다마는 중공군의 불법 개입으로 인해서 어느 쪽도 승리를 담보할 수 없는 이런 어려운 국면에 처하니까 과거에 삼팔선 부근인 휴전선 쪽에서 어물쩡 휴전을 하고 그리고 이제 철군을 한다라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 그야말로 휴전 그리고 미군 철수야말로 이건 뭐 분단의 고착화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끝까지 휴전을 반대했고 그 반대하는 이승만 대통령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그야말로 역사상 그 유례가 없는 한미 상호방위조약이라는 것을 미국이 체결해줬습니다. 이 상호방위조약의 체결로 인해서 우리는 육이오로 인해서 많은 산업시설이라든지 학교, 공장들이 파괴됐는데 그 파괴된 그런 부분에 대한 전후복구를 위한 막대한 원조를 우리가 미국으로부터 받을 수 있게 됐고, 그리고 불과 구만 오천 명에 불과하던 우리 군 병력을 육십만 대군으로 늘릴 수 있는, 그리고 그 육십만 대군의 유지와 운영을 위한 비용까지를 우리가 제공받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따라서 천구백오십삼 년에 상호방위조약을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은 떠나갔던 미국을 다시 한국에 붙잡아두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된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게 그, 아, 최근에 남북한의 그 상황을 위성에서 찍은 건데요. 사진에 보시듯이 북한은 평양 일부를 제외하고는 암흑천지입니다. 우리보다 훨씬 더 우월한 상황에서 출발했던 북한이 왜 저 모습이 됐는지, 왜 남한이 북한을 압도하게 됐는지 좌파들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됩니다. 도대체 우리보다 세 배나 잘 살았던 북한이 저렇게 자기 나라 국민들 밥도 못 먹이는 이런 나라가 됐으니 이게 실패한 국가의 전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북한은 대동강의 비극, 남한은 한강의 기적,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좌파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왜 성공을 했는지, 북한은 왜 저 모양이 됐는지 제발 좀 정신을 차리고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고 개과천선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